안녕하세요. 어, 일산자이 삼 차에 나와 있는데요. 어, 팔십사 C타입 한번 보실까요? 네, 들어가시죠.
네, 들어가 보시죠.
네, 좌우측은 지금 신발장이 있고요.
네. 약간 화이트한 컨셉으로 밝게 나왔어요.
네, 밝아요, 집은.
네.
밝고 그다음에 좌측에 방이 하나.
들어오자마자 네, 방이 좌측에 하나 있고요.
네.
네, 자녀방 이렇게 보여드리면 붙박이장 나오고요. 그리고 바로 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네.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욕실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한 톤이에요. 네, 밝아요. 그리고 복도를 들어가면은 바로 주방과 거실이 있는데, 네, 니은자로 주방이 있죠. 냉장고 공간이 나오고, 예, 김치 냉장고 옵션으로 되고요. 밝은 톤으로 이쪽에 창문이 하나 있고, 그리고 세탁실 공간이 있는데 세탁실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여기 보조 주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네, 여기 싱크대가 나오는데 이제 넓어요. 넓어서 네, 주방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거실도 보여드릴게요. 거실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을 한번 보시면 안방 공간이 굉장히 호텔처럼 재미있게 나왔어요. 이쪽에 침실 옆쪽으로 해서 공간을 잘 활용하실 수 있게 여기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발코니 확장 부분이거든요. 네, 발코니를 이렇게 확장하시면은 네, 옵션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도 또 발코니 공간을 반으로만 이용을 하신 이제 상태거든요. 근데 굉장히 네, 공간 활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에어컨 실외기, 그리고 대피 공간. 이쪽으로 왔을 때 드레스룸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화장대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좌우가 나뉘는데요. 좌측에도 드레스룸, 네.
그리고 또 우측에도 드레스룸. 그래서 공간이 분리가 돼요. 그래서 부부끼리 같이 옷을 걸지 않고 따로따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더 좋고 실용적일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마-, 매력적인 네, 이 드레스룸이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을 보여드리면 네, 샤워 부스가 바로 앞에 있고, 그리고 이렇게 측면에 네, 이렇게 세면대하고 있습니다. 일산자이 삼 차 예, 팔십사 C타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